오늘 연준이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밟았습니다. 기준금리가 또 한 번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됨에 따라 최고 사 퍼센트 수준으로 올랐습니다. 북한이 현지 시간 이일 오전 발사한 탄도미사일 십여 발 중 한 발이 울릉도 근처에 떨어져 한국이 강경 대응에 나선 가운데 북한은 러시아로 무기를 산적하고 있는 것으로도 나타났습니다. 코로나십구, 독감, 호흡기 바이러스 알에스브이의 동시 유행으로 전국 소아과 병상의 대부분이 찬 가운데 보건당국이 올겨울 십 년 만에 가장 길고 혹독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중간 선거를 앞두고 닷새째 진행 중인 조기투표 참여 열기가 뉴욕과 뉴저지 일원에서 연일 뜨겁습니다. 뉴욕 총영사관이 아이엠에프 당시 경제범죄를 저지르고 미국으로 도피한 한인들의 특별 자수기간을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뉴저지 뉴악에서 경찰관 두 명에게 근거리 총격을 가하고 도주한 용의자가 오늘 체포됐습니다. 구찌, 디올 등 명품 브랜드들이 이태원 참사에 애도를 표했다가 일부 해외 네티즌들에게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 나인 이창환입니다. 미국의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오늘 기준금리를 또 한 번 대폭 인상했습니다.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을 밟으면서 기준금리는 최고 사 퍼센트 수준으로 상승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 김은지 기자가 전합니다.
좀처럼 잡히지 않는 고물가에 시달리는 미국이 기준금리를 또다시 대폭 인상했습니다. 연준은 오늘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정례회의 직후 성명을 내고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올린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현재 삼에서 삼 점 이오 퍼센트인 미국의 기준금리는 삼 점 칠오에서 사 점 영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연준의 이번 조치로 미국과 한국의 기준금리 격차는 영 점 칠오에서 일 퍼센트포인트로 더 벌어지게 돼 자본 유출 등에 따른 한국 경제 피해도 우려되고 있습니다.
오늘 단행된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은 예견된 결과였습니다. 지난달 발표된 구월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년 동월보다 팔 점 이 퍼센트, 전월보다 영 점 사 퍼센트 각각 올라 물가 안정이 여전히 시급하다는 공감대가 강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변동성이 큰 에너지와 식품을 뺀 구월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동월보다 육 점 육 퍼센트, 전월보다 영 점 육 퍼센트 각각 올라 사십 년 만에 최대폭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여기에 연준이 가장 정확한 물가지표로 여기는 근원 개인 소비지출 가격지수도 오 점 일 퍼센트 오르고 노동시장도 강세를 지속하면서 긴축 필요성을 더했습니다. 한편 오늘 백악관은 연준의 발표에 대해 안정적이고 꾸준한 성장과 낮은 인플레이션은 노동자 가정에 도움이 되는 경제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카린 장 피에르 백악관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연준의 조치가 인플레이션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됐다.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상승하면서 주택시장의 수요가 계속 가라앉고 재고가 증가할 것이며 이는 주택가격 인플레이션을 낮추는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백악관의 이 같은 입장은 오는 팔 일 예정된 중간선거의 최대 현안인 인플레이션이 잡히고 있다는 인상을 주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높은 물가에 지친 유권자가 바이든 행정부의 경제 실정을 비판하면서 민주당이 하원은 물론 상원까지 공화당에게 내줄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북한이 현지 시간 이 일 오전 탄도미사일 세 발을 포함한 열 발 이상의 다종의 미사일을 동서해상으로 발사했고 그중 한 발이 속초 앞바다에 떨어져 울릉도 전역에 공습경보가 발령됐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번에 북한이 쏜 다종의 미사일 십여 발 중 한 발은 북방 한계선을 넘었고 한국 속초 동방 오십칠 킬로미터, 울릉도 서북방 백육십칠 킬로미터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다종의 미사일을 섞어 쏘면 요격이 쉽지 않은 데다 울릉도는 한국군의 요격 미사일이 배치돼 있지 않은 곳이라 미사일이 날아오더라도 실제 요격이 어렵다는 점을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또 북한의 이번 발사가 한미 연합공중훈련에 대한 불만을 표시한 것으로 분석되지만 북한이 울릉도가 포함된 남쪽으로 탄도미사일을 발사한 것은 육이오 전쟁 이후 처음인 점을 고려하면 이외에도 다분히 의도적이라고 해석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공습경보 사이렌이 울리자 울릉군 공무원을 비롯해 일부 주민들은 긴급하게 지하 공간 등으로 대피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북한 도발에 대응해 긴급 국가안전보장회의를 주재하고 분명한 대가를 치르도록 엄정한 대응을 신속히 취하라고 지시했습니다. 한국군은 전투기를 띄워 북방 한계선 이북 공해상으로 북한 미사일의 낙탄 지역과 상응한 거리의 해상에 공대지 미사일 세 발을 발사해 대응에 나섰으며 합동참모본부는 군 경계태세를 삼 급에서 이 급으로 격상했습니다.
한편 백악관은 오늘 북한이 러시아에 우크라이나 전쟁을 위한 무기를 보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전략소통조장관은 씨엔엔 방송에 보낸 성명에서 지난 구월 북한이 러시아에 탄약을 제공할 의도가 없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지만 실제로는 북한이 중동이나 북아프리카를 통해 러시아에 포탄 등 상당한 양의 무기를 공급 중이라는 정보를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는 명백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 결의안 위반으로 유엔에서 책임을 물을 것이라며 우리는 이들 무기가 러시아에 최종적으로 전달되는지를 면밀히 모니터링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런 가운데 러시아 군 수뇌부는 우크라이나에 전술핵 무기를 언제 어떻게 사용할지를 논의했다고 뉴욕타임스는 복수의 미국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질병통제예방센터 씨디씨가 올겨울 독감 시즌이 예년보다 일찍 찾아오고 십 년 만에 가장 길고 혹독한 겨울이 될 것이라고 경고한 가운데 코로나십구, 독감, 호흡기 세포 융합 바이러스 알에스브이의 동시 유행으로 각 병원 응급실과 소아과 병실 환자가 눈에 띄게 급증하고 있습니다. 홍찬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독감 감염이 예년보다 일찍부터 증가하고 전국에서 소아들을 중심으로 알에스브이 사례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겨울철마다 반복됐던 코로나십구 재확산에 대한 우려도 여전해 보건 시스템을 더욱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실제로 현재 전국 소아병원 병상의 약 사분의 삼이 차면서 의료계에 비상이 걸린 상태입니다. 최근 오렌지 카운티 정부는 소아과 환자의 병원 입원과 응급실 방문이 기록적인 수치를 보이자 보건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추가 시설을 설치했고 넘쳐나는 알에스브이 감염 어린이들을 수용하지 못해 다른 지역으로 보내는 경우도 보고됐습니다. 알에스브이는 보통 가벼운 감기 같은 증상을 일으키는 일반적인 호흡기 바이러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 이 주 안에 회복되지만 유아와 노인에게는 심각한 증상을 동반합니다. 만약 유아의 콧물과 기침이 더 심각한 호흡곤란으로 변한다면 폐질환을 통해 생명을 위협할 수 있으며 조산아나 및 폐심장 질환과 같은 다른 의학적 조건을 가진 어린이에서 알에스브이 감염은 더 심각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세 가지 호흡기 질환 모두 기침, 인후통, 콧물, 발열 등 주요 증상이 유사해 어떤 바이러스로 인한 질환인지 명확히 알기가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알에스브이는 매년 다섯 살 어린이 오만 팔천 명을 입원시키고 최대 오백 명을 죽음에 이르게 하고 육십오 세 이상의 성인의 경우 매년 십칠만 칠천 명의 입원과 일만 사천여 명의 사망을 유발하는 바이러스입니다. 한편 지금까지 집계된 이번 시즌의 미국 독감 환자 수는 최소 팔십팔만 명이 넘었습니다. 또 연일 확진자가 전주 대비 만 명씩 증가하는 가운데 육 차 유행을 이끈 오미크론 변이 비에이 파이브보다 면역 회피성이 큰 오미크론 변이가 등장해 칠 차 재유행이 임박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현재 여덟 종의 코로나십구 변이 바이러스가 세력 다툼을 벌이는 가운데 이들 중 주도권을 잡은 변이가 확산 속도는 더 빨라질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KBTV News 홍찬호입니다.
오는 팔 일 중간선거를 앞두고 뉴욕주와 뉴저지주의 조기 투표 열기가 첫날부터 뜨겁습니다. 중간선거에는 한인 후보들도 다수 출마해 유권자들의 선택을 받게 되는데 특히 삼선 연임에 도전하는 연방하원의원 뉴저지 삼 선거구의 앤디김 승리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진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조기투표 시작 닷새째인 오늘 어제까지 집계된 뉴욕과 뉴저지주의 투표 열기가 뜨겁습니다. 뉴욕시 선거관리위원회는 투표가 시작되고 첫 나흘 동안 뉴욕시에서 총 십칠만 천칠백칠십칠 표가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날짜별로 보면 토요일 사만 구천칠백구 명, 일요일 사만 칠천사백사십육 명, 월요일 삼만 육백일 명, 화요일 사만 사천이십일 명이 투표소를 찾았으며 borough별로 보면 맨해튼이 오만 오천칠백구십구 명으로 가장 많은 유권자가 투표권을 행사했고 이어 브루클린, 퀸즈, 브롱스, 스태튼 아일랜드 순으로 뒤를 이었습니다. 뉴저지주도 예상 밖의 조기 투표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주 선관위에 따르면 첫 이틀간 뉴저지 조기투표 참여 유권자는 사만 육천사백팔십삼 명으로 집계됐으며 이는 지난해 선거 조기투표 이 일차 기준 삼만 사천칠십칠 명보다 삼십육 점 사 퍼센트 늘어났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연방 하원 의원 사백삼십오 석 전체와 상원의 약 삼분의 일인 삼십오 석을 선출하게 되는데 민주와 공화 양당 가운데 누가 연방 상원 및 하원의 다수당이 되느냐에 따라 미국 정치 향방이 달라지게 됩니다. 중간선거를 약 일주일 남겨놓은 시점에서 현역 한인 연방 하원 의원 가운데 최초로 삼선 연임에 도전하는 연방 하원 뉴저지 삼 거구의 앤디 김이 전반적으로 앞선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요트 회사를 운영하는 로버트 힐리 공화당 후보는 만만치 않은 자금력을 보여 거센 도전을 받고 있습니다. 선거 분석기관 쿡 리포트는 뉴저지 삼 선거구에 대해 한 달 전엔 민주당 우세로 평가한 것에 반해 현재는 다소 우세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이곳에서 공화당의 막판 강세가 감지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지역 일간지 스타레저도 뉴저지 하원 의원석 가운데 칠 선거구에 이어 삼 선거구를 공화당 탈환 가능성이 두 번째로 높은 지역으로 꼽았습니다. 이 매체는 힐리 후보가 김 의원에 못지않은 자금력과 보수 성향 유권자들의 결집 가능성이 막판 변수로 작용하고 있다면서도 여전히 김 의원의 승리 가능성을 높게 봤습니다. 이외에도 캘리포니아 사십 선거구의 영 김 연방 하원 의원과 사십오 선거구의 미셸 박 스틸 연방 하원 의원, 워싱턴주 십 선거구 메릴린 스트릭랜드 연방 하원 의원 등이 재선 도전에 나선 상태며 한인사회는 연방 하원 의원 사 인방의 동반 승리 여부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또 연방 하원 삼십사 선거구에서는 데이비드 김 후보가 현역인 지미 고메즈 의원의 아성을 넘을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KBTV News 박준호입니다.
주 뉴욕 총영사관이 아이엠에프 당시 금융거래나 사업 과정에서 경제범죄를 저지르고 미국으로 도피해 기소 중지된 뉴욕 일원 한인들을 위한 특별 자수 기간이 운영된다고 밝혔습니다. 박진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뉴욕 총영사관에 따르면 천구백구십칠 년에 닥친 한국의 아이엠에프 상황에서 입건된 경제사범 중 현재까지 뉴욕과 뉴저지 일원에 체류하고 있는 기소 중지자를 대상으로 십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특별 자수기간을 운영합니다. 자수 대상자는 천구백구십칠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부정수표 단속법 위반, 근로기준법 위반, 사기죄, 횡령죄, 배임죄, 업무상 횡령죄, 업무상 배임죄로 입건되어 현재까지 기소 중지된 상태인 재외국민입니다. 단, 업무상 횡령죄와 업무상 배임죄는 고소 및 고발 사건으로 제한됩니다. 자수 희망자는 본인이 뉴욕 총영사관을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거나 원거리에 거주하는 경우 우편 접수를 할 수 있습니다. 신청자는 총영사관에 접수 일주일 후 한국 대검찰청 형사 일과로 직접 문의해 처리 절차를 확인해야 합니다. 이 기간 자수한 경제사범은 피해를 변제하면 수배가 풀려 여권을 재발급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또 고소 고발인이 동의하면 한국 내 피해자들의 연락처를 제공해 피해를 직접 변제할 수 있게 해주고, 피해 변제가 끝나면 이메일이나 전화, 우편, 화상 조사 등 간이 방식으로 조사를 한 뒤 사건을 종결해줄 예정입니다. KBTV News 박진호입니다.
뉴저지 뉴아크에서 경찰관 두 명의 총격을 가하고 도주한 용의자가 오늘 체포됐습니다. 당국은 용의자를 살해미수, 불법 무기 소지 등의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보도합니다.
삼십 세 켄달 하워드는 지난달 이십팔 일 뉴욕에서 발생한 총격 사건과 관련해 지명 수배된 인물입니다. 지난 화요일 뉴욕 경찰관 두 명은 수배지를 보고 전화한 목격자의 제보를 받은 후 출동했습니다. 하워드를 봤다는 건물을 수색했지만 결국 찾지 못해 돌아가려던 찰나에 주차장에서 그를 직면한 경찰관들은 즉시 신문에 나섰으나 이에 불응한 하워드와 말다툼을 벌이다 총격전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워드는 두 명의 뉴욕 경찰관들에게 매우 근거리에서 총을 쏘고 달아났습니다. 경찰관 한 명은 다리에 총을 맞았고 다른 한 명은 총알이 목을 스치고 어깨에 박혔습니다. 하워드는 그대로 한 아파트 건물 안으로 숨어 들어갔습니다. 이후 하워드를 체포하기 위한 대대적인 작전이 이루어졌습니다. 오늘 오후 한 시경 지역 경찰관과 에프비아이, 스와트 등이 총출동해 하워드가 숨어든 건물의 인근 거리를 차단하고 주민들에게는 집 안에서 나오지 말라고 당부했습니다. 무장한 경찰관들은 건물 위아래에서 수색망을 좁혀오다 끝내 하워드를 체포했습니다.
오늘 공개된 한 체포 영상에선 경찰관 서너 명에 의해 하워드가 들려나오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에섹스 카운티 검찰청은 하워드에게 두 건의 살인미수와 두 건의 불법 무기 소지 혐의 등을 적용해 기소했습니다. 경찰 노조에 따르면 올해 초부터 지난 구월 삼십일까지 미국 내 총 이백오십이 명의 경찰관이 총격 부상을 입었고 그중 오십 명이 사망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일 년 같은 기간에 비해 오 퍼센트, 이천이십 년에 비해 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KBTV News 김은지입니다.
이태원 참사와 관련해 구찌, 디올 등 명품 브랜드들도 추모 물결에 동참하고 애도를 표했습니다. 그런데 해외 네티즌들에게 예상치 못한 역풍을 맞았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지 또 참사 이후 벌어지고 있는 소식들에 대해 홍찬호 기자가 보도드립니다.
지난달 삼십 일 명품 브랜드 구찌는 글로벌 인스타그램에 우리는 대한민국 서울 이태원에서 발생한 비극적 참사의 희생자분들과 가족분들에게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마음을 전한다는 글을 영문과 함께 한글로 올렸습니다. 디올도 이날 글로벌 인스타그램에 추모글과 함께 샵 디올 stands with you, 디올은 당신과 함께합니다라는 해시태그를 달았습니다. 해당 게시글은 현재 각각 십칠만 개 이상의 좋아요를 받고 있으며 공감을 얻고 있지만 일부 해외 네티즌들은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전쟁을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이란의 히잡 미착용 의문사, 인도의 다리 붕괴 참사 등에 대해 침묵했던 브랜드들이 한국에서 일어난 참사에만 애도를 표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이들은 선진국만 선택적으로 애도하느냐, 한국이 크고 중요한 시장이라 편애한다, 우리를 위해서도 목소리를 내달라 등 댓글을 달았습니다. 반면 일각에서는 당신들은 왜 비극의 무게를 비교하느냐, 이건 경쟁이 아니다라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한편 현재 인터넷 상에는 이태원 참사 당시 현장에 있었던 사람들이 경험담, 목격담을 담은 글과 사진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태원 생존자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글에는 허벅지부터 발목까지 양쪽 다리 전체에 보라색 멍이 든 사진과 함께 참혹했던 당시 상황이 적혀 있었습니다. 현장에 있다가 구조됐다는 글쓴이는 멍이 든 이유에 대해 넘어지지 않아서 밟힌 건 없고 앞과 뒤 양옆의 압박으로만 이렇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지난 일 일 엠비씨 피디수첩은 긴급 취재 이태원 참사편을 보도했는데 방송 말미에 참사 현장 골목 한가운데 돗자리를 펴고 오열하며 절을 올리는 상인이 등장했습니다. 이 상인은 참사 당일 가게 문을 개방해 많은 부상자를 구했지만 그보다 훨씬 많은 생명이 그의 눈앞에서 숨을 거뒀다고 말했습니다. 현장을 통제 중인 경찰은 상인의 이러한 행동을 제지하며 실랑이를 벌이던 끝에 결국 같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경찰은 씨씨티비 영상 분석 결과 등 당시 고의적으로 군중을 민 것으로 추정되는 다수의 신원을 파악하고 있으며 한 사람만 특정해 조사를 진행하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정확한 근거가 없어 마녀사냥이 일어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신상까지 공개된 한 남성은 이태원에 간 적도 없다며 억울함을 토로하기도 했고, 토끼 머리띠를 하고 이태원에 갔다 온 적이 있는 남성은 참사가 발생하기 전 집에 돌아갔다는 증거를 제시하며 오해가 없길 바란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KBTV News 홍찬호입니다.
지난 삼십일 일 미주 한인 이민사 박물관에 따르면 오는 십이월 육일 워싱턴 디씨 연방의회 도서관에서 최초로 김치의 날 축하 행사가 열립니다. 이날 행사는 미주 한인 이민사 박물관이 한국의 법정 기념일인 김치의 날을 미국의 공식 기념일로 지정하자는 결의안을 낸 캐롤린 멀로니 의원 등 열두 명의 하원 의원들과 함께 기획했습니다. 행사에서는 김치 담그기 시연과 함께 김치를 이용한 다양한 음식이 의회 관계자들에게 소개될 예정입니다. 현재 백십칠 대 연방의회 임기가 내년 일월 삼일로 종료되기 전에 김치의 날 결의안을 통과시키기 위해 의회 내 여론을 환기하겠다는 목적입니다. 이 결의안은 지난 칠월에 제출됐지만 중간선거를 앞둔 하원에서 처리 일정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멀로니 의원 등은 십이월 마지막 회기에서 결의안을 통과시킨다는 계획입니다. 저소득층 주민들을 위한 뉴욕주의 난방비 보조금 프로그램 신청 접수가 지난 일 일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이 이천이십삼 년도 난방비 보조금 프로그램 신청 대상은 사 인 가구 기준 월소득 오천사백팔십오 달러 이하, 연소득 육만 오천팔백이십구 달러 이하 주민으로 최대 구백칠십육 달러의 난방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뉴욕주에 따르면 특히 올해는 고유가에 따른 난방비 상승이 예상되면서 난방유와 등유, 프로판 등으로 난방을 하는 가정에 대한 지원이 삼십삼 퍼센트 늘었습니다. 또 목재, 석탄, 옥수수 등으로 난방을 하는 경우와 전기, 천연가스로 난방을 하는 경우도 각각 이십일 퍼센트와 십사 퍼센트 증액 지원됩니다. 뉴욕시 거주자는 사회보장국 사무소나 웹사이트에서, 뉴욕시 외 지역의 거주자 역시 각 카운티 소재 사회보장국 사무소나 웹사이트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뉴욕 주민들은 노후화로 난방장치가 작동하지 않는 경우 난방기구 수리 교체 프로그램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금은 수리 항목에 대해 최대 사천 달러, 교체 항목에 대해 최대 팔천 달러의 비용이 지원됩니다. 뉴저지 트랜짓은 지난 사월 코로나십구 사태가 완화되자 이 년 가까이 유지되어 오던 열차와 버스 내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를 해제했습니다. 그러나 뉴욕시에 직장을 갖고 있는 열차 승객들을 중심으로 상존하는 코로나십구 감염 위험을 피하기 위해 부분적으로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를 시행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열차 등에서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 복원을 요구하는 팔백여 명의 서명을 받아 뉴저지 트랜짓에 제출한 애덤 라인은 노인층과 면역력이 떨어지는 승객을 위해 열차의 한두 차량은 마스크를 착용한 승객들만 탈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는 직장이나 학교를 오가는 승객들이 건강하더라도 집에 돌아가면 얼마든지 가족 중 노약자와 접촉할 수 있다며 감염자와 사망자가 계속 나오고 있고 변이 바이러스가 출현하고 있는 상황에서 마스크 착용을 전면 해제하는 것은 불합리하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뉴저지 트랜짓은 지난달 삼십일 일 열린 이사회에서 열차의 일부 차량에 마스크를 쓴 승객만 탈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연구 중이라며 유보적인 입장입니다.
지난달 이십육 일 법무부 산하 이민심사국의 발표에 따르면 김 변호사는 시월부터 뉴욕 연방이민법원의 판사로 임명돼 선서식을 거친 이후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김 판사는 뉴욕시 연방이민법원 최초의 한인 판사, 이민 일 세대 출신 연방이민법원 판사로 임명된 한인으로 미국 최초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서울 출생해 천구백팔십삼 년 경성고교 재학 중 도미한 김 판사는 에모리대에서 물리, 철학, 복수전공 학사, 워스트버지니아 대학에서 행정학 석사, 브루클린 로스쿨에서 법학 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지난 이천이 년 변호사 자격증 취득 후 연방법원 판사보를 거쳐 대형 로펌 등에서 경력을 쌓은 후 지난 이천십일 년부터 퀸즈 플러싱 노던 블러바드 백구십삼 스트리트에서 김광수 변호사 법률사무소를 운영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 나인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